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힘을 냅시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예, 여러분, 어, 성경의 역사, 기독교의 역사는요, 사람의 숫자에 있지 않습니다. 아, 항상 하나님은 소수를 사용하세요. 기드온과 몇 명요? 삼백 용사. 아주 적은 소수. 많은 사람들 가운데 열두 제자. 그러니까 아주 적은 소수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으면 크게 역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소수가 모여서 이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가 간절하게 나아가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 교회 가운데, 여러분 가정 가운데, 이 땅 가운데 펼쳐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볼까요? 에베소서 오 장. <clears throat> 에베소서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인데요. 예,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감사에 대해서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데요. 어, 그림을 한번 보여주실 것. 첫 번째 그림. 어, 이 책은 뭐냐면 감사하면 달라지는 것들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을 지은 사람은 여성 작가인데 제니스라는 사람인데요. 어, 이 사람의 남편이 의사예요. 그래서 이 책은 이 남편 의사가 환자들을 관리하는 것을 보면서 어, 기록한 책이 이게 어, 감사하면 달라지는 것들입니다. 이 남편을 가만히 보니까 이 남편이 어떻게 어, 환자들을 치료하고 관리를 하냐면 감사요법을 응용해 가지고 환자들을 관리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 원칙이 뭐냐? 자기에게, 이 의사에게 가면 첫 번째 원칙, 감사의 일기를 무조건 적어야 돼. 감사의 일기를 무조건 적게 하고 그 자기가 적은 감사를 묵상하게 합니다. 읽고 또 반복하고 읽고 반복하고. 여러분, 감사를 묵상하게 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자기가 감사 일기를 적었잖아요. 근데 우리는 적기만 하지 잘 안 봐요. 근데 그걸 다시 보면서 감사가, 내가 했던 감사가 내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고 그게 어떻게 내 삶을 변화시켰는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묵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되죠? 자신의 삶에 계속 작용한단 말이죠. 그렇게 이제 환자들을 가르치면서 이렇게 어, 치료를 하는데, 그랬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당뇨병의 수치가 다 좋아지고 천식도 좋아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혈압도 낮아지고 수면의 질도 좋아졌다. 이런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 요즘 이런 이 감사에 대한 이런 보고서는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특히 심리학 부분에서 어, 정신분석학 부분에서 굉장히 이런 보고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이 무슨 말이냐면, 감사는, 우리가 감사하면 우리의 신체와 우리의 마음에 매우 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이제 감사의 일기를 계속 적게 함으로 감사하는 삶이 우리 내 삶 가운데, 내 생활 가운데 감사가 지속되게 할 때 큰 효과를 발휘한다는 거예요. 이게 감사의 능력입니다. 이 감사 일기는요, 소위 성공하는 사람들 가운데도 감사 일기를 기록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몇 있어요. 들어 있어요. 여러분, 오프라 윈프, 어, 오프라 윈프리 아시죠? 아세요, 모르세요? 어, 이분인데, 이분은 너무나 유명한 그 오프라 쇼 진행자입니다. 아주 뭐 이 사람은 뭐 어, 이 부분에서는 아주 독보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이제 말을 했냐면은, 매일 아침 나는 감사를, 감사 제목을 다섯 가지 적는 습관으로 아침을 시작한다는 거예요. 딱 일어나면 감사의 제목, 어제 저녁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루를 돌이켜보면 감사의 제목을 다섯 가지 적는 겁니다. 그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감사의 일기를 쓰자 내 삶은 아주 멋진 일로 가득 채워졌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 일기 때문에 어떤 멋진 일이 생긴 것이 아니고, 이미 감사 일기를 적으니까 이미 우리의 삶에 멋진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데 이를 발견하지 못하고 있다가 감사의 일기를 통해 가지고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멋진 일을 발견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감사를 계속하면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다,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있다, 이걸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놀라운 발견이에요. 감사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에리아나 허핑턴이라는 여자도 있습니다. 이 여자도 작가인데요, 어, 허핑턴 설립자예요. 그 잡지사를 하는 아주 유명한 잡지사라고 그래요. 이분도 그런 일, 감사일기를 쓴다는 거예요. 이 여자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감사는 모든 분노, 좌절, 우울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해독시킨다는 거예요. 감사가 부정적인 감정, 감정을 해소, 해소시킨다는 겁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감정이 이런 게 막 일어나면 뭘 하죠? 원망하고 불평하죠. 그죠? 우리는 원망하고 불평하기를 잘해요. 그냥 일상에 일어나는 일이 원망이고 불평입니다. 그런데 감사는 우리 마음에 원망과 불평 같은 이 부정적인 감정이 딱 일어나면 그 감정을 해독시켜가지고 나의 삶을 사랑하고 행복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감사가 여러분 얼마나 능력이 큰 거예요. 한 사람만 더 소개합시다. 이 사람은 토니 로빈슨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오프라 윈프리처럼 일어나자마자 감사 제목을 세 가지 쓴다고 합니다. 이 사람도 작가거든요. 아주 베스트셀러, 이, 이 미국에서는 아주 유명한 작가인데 이 사람도 감사 제목을 세 가지 쓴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감사를 하면, 감사를 놓치지 않으면 자기의 삶에 일어나는 변화들을 자기가 실감하기 때문에 감사를 적는다는 겁니다. 예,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감사는 하나님이 주신 여러 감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감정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 감정 가운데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고 긍정적인 삶의 동력을 만들어내는 것이 감사다. 여러분 동의하시나요? 감사를 하면 은혜가 돼요. 믿으십니까? 감사를 하면 은혜가 되고, 은혜가 되면 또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감사를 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 가운데 실제적으로 어떻게 미쳤는지를 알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와 기쁨과 은혜는 그 어원이 똑같다고 말씀드렸어요. 그 어원이 뭐라고요? 카리스. 똑같아요. 감사, 기쁨, 은혜, 이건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감사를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면 어떻게 되죠? 기뻐하게 되는 거예요. 또 기뻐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어원이 똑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감사를 지속하면 하나님은 감사의 제목들이 눈에 보이게 하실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의도적으로 감사하고 감사를 묵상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저도 이제 어, 큐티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말씀을 이렇게 다 읽고 큐티를 하면 그렇게 적어봅니다. 감사한 내용들 이렇게 적습니다. 근데 이 저, 요즘 하다가 안 하다가 하는데 저도 이걸 지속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계속 하면 사실은 내 삶 가운데 부정적인 생각들이 사라져요. 자, 그럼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감사는 뭘까? 오늘 본문도 감사의 대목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는 것이 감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는 것이 감사다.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라는 겁니다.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불평과 원망이 충만할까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불평과 감사의 빈도수를 조사하면요, 불평이 감사보다 비교하지 못할 만큼 많아요. 우리는 많은 불평을 하고 삽니다. 저는 두 가지 이유라고 생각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에게 결핍이 일어나면 불평해요. 그렇죠? 우리에게 결핍이 일어나면 경제적으로 부족하거나 아니면 건강이 좋지 못하거나 기분이 좋지 못하거나 아니면 뭐 시간이 없거나 이러면 불평이 일어나는 겁니다. 어쨌든 결핍이 일어나면 우리는 쉽게 불평한단 말이에요. 배가 고프면 불평하죠. 그죠? 더우면 불평하고 아프면 불평하고 모자라면 불평하는 거예요. 결핍이 일어나면 불평하기 쉬워요.
두 번째로는 이게 중요한데요. 사람과 관계 속에서 불평이 일어나요. 일어나요. 원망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여러분, 혼자 있으면 불평, 원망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사람들과 관계를 가지다 보면 불평과 원망이 일어나요, 안 일어나요? 일어나요. 그 사람을 잘 모르거나 깊이 만나지 않았을 때는 불평할 일이 없습니다. 원망할 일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불평은 아는 사람으로부터 생겨요. 그렇죠? 내 가족으로부터 생겨요. 그렇죠? 왜냐하면 그 사람이 나에게 실망을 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면 불평이 나고 짜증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라. 사람을 보면요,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그때는 어떻게 사람의 관계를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알면 알수록 감동을 주시는 분이에요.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해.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하나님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우리에게 감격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의 말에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십시오. 그게 우리에게 감사를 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보면요, 사람이 완전하지 못해요. 여러분, 내, 나와 관계하는 사람이 완전하지 못하고 나도 완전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보게 되면, 사람의 행동, 말을 보게 되면 넘어지고 불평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본받는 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할 때 감사할 수밖에 없다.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해야 된다. 이 절 읽어볼까요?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게 여러분, 우리가 우리는 이미 감사의 제목들이 너무나 큰 걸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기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거하라. 다시 말하면 예수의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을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해라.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 일만 달란트를 빚진 자들이에요. 큰 사랑의 빚을 졌습니다. 그분의 희생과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불평이 많냐 말이에요. 왜 그렇게? 우리의 삶에 원망이 왜 그렇게 많냐는 거예요.
여러분, 불평은요, 원망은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해요. 분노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만약 예수님이 불평했다면, 원망했다면 십자가를 질 수, 질 수 있었을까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을 묵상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진짜 감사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세 번째, 욕망을 버려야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욕망을, 탐욕을 버려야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삼 절입니다. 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탐욕이 생기면 원망과 불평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우리 인간은 다 연약하기 때문에 어떤 결핍이 오면 불평해요. 그죠? 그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요, 세상적으로 볼 때 그러면 부족함이 없는 사람들은 불평하지 않는가? 원망하지 않는가? 그것도 그렇지 않아요. 세상적으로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가운데 더 불평과 원망이 많은 사람들이 더 많아요. 많아요. 오히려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이 가지려고 그래요. 그런데 가진 사람들이 많이 가지려고 하다 실패하잖아요. 그러면 어마어마한 원망해요. 우리는 그냥 원망만 하고 말지만 저 사람들은 소송해요. 소송. 만족함이 없단 말이에요. 완, 만족함이 없으면 원망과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거든요. 여러분, 롯데가, 삼성가, 어, 현대가, 이 가문들, 이 대기업의 총수들이잖아요. 그 자녀들이 여러분 이 상속 문제 때문에 재판을 어마어마하게 했던 거 여러분 아시죠? 한두 건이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가졌어요. 그런데 이만큼 가져도 만족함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소를 하는 거예요. 몇 년 동안 상속 문제 때문에 고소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많이 가졌다고 해서 감사하고 적게 가졌다고 해서 불평한다는 것은 이거는 말이 안 맞는 말이에요. 자, 두 군데만 찾아 읽어볼까요? 사도 바울의 경우인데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아멘이십니까? 자족하는 마음이 경건에 큰 이익이 되는 거예요. 내가 만족하는 마음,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는 마음을 가질 때 그때 경건에 큰 이익이 되는 거예요. 세상적인 것을 바라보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사도 바울은요, 어떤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는 거예요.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빈궁에 처할 줄도 알고 부유의 그 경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모든 그 어떤 자리를 가든지 나는 자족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의 삶에는 감사가 넘쳐나는 거예요. 감사는 언제 넘쳐나느냐? 내가 자족할 때, 하나님 안에서 내가 만족할 때. 여러분, 그래서 기도 제목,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에게 만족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나에게 자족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없으면 없는 대로 감사하시고 있으면 있는 대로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하나님 없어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계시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없고 없고 없고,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 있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저것도 없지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기도하다가 하나님 주셔서 주시면 또 주시는 대로 감사하고 그 주시는 것으로 나눌 수 있는, 여러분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감사의 말을 통하여 감사는 지속된다. 감사는 뭘 통해서 계속 감사가 지속된다고요? 말을, 우리의 말, 언어 습관을 통해 가지고 감사는 지속되는 거예요. 불평의 말을 하면 불평이 지속되고, 어. 예, 빨리 받아보세요. 난리 났습니다. 어디 홍수 났습니까? 예, 불평의 말을 하면 불평이 계속 지속되고, 감사의 말을 하면 감사는 계속 지속되게 돼 있어요. 아, 얼마 전에 제가 아는 목사님들하고 식당에 갔는데 어떤 사람이 막 큰 소리를 치고 난리가 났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반찬 늦게 준다고 갖다 달라고 했는데 그집 바쁘니까 반찬 늦게 준다. 아, 밥이 안 넘어가요. 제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그 옆에 있는 사람 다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여러분, 불평은, 원망은 사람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내가 그냥 생각 없이 원망과 불평했죠? 그럼 내 옆 사람이 상처를 받아요. 저는 감사하는 것이나 불평하는 것은 언어 습관이라고 생각해요. 습관이다. 어떤 사람은 별일 아닌데 불평해요. 막, 막 별일 아닌데 이게 막 문제를 더 만들어가지고 불평해요. 그, 그건 왜 그러냐? 그의 삶에 불평과 원망이 습관화되어 버렸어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계속 불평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면요, 부정적인 삶을 삽니다. 자꾸 말하는 게 부정적인 언어가 나가요. 그러니까 그분하고 이야기하기가 싫은 거예요. 감사도 마찬가지다, 여러분. 감사의 말을 하면 할수록 그의 삶은 감사로 향해서 나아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감사는요, 우리의 삶을 바꾸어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바꾸어가요. 여러분, 내 삶은 완벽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나는 내가 내 삶이 완벽하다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손 안 들 준비하셨죠, 그죠? 아무도 완벽하지 못해요. 근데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분량에까지 자꾸 다듬어 가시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사 절입니다. 사 절 한번 띄워볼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무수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하지 아니하니 감사하는 말을.
아멘이십니까? 무슨 말이에요? 함부로 말하지 말고, 희롱의 말을 하지 말고, 비꼬는 말을 하지 말고, 공동체를 위해서 무슨 말을 하라는 거예요? 감사하는 말을 하라. 이게 공동체를 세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 별 이야기 다 합니다. 근데 그걸 받아가지고 원망하게 되면 공동체는 원망으로 빠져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것을 깨달은 우리들이 계속 감사하는 말을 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공동체 안에, 우리 가정에 계속 감사의 조건들을 조금씩 조금씩 보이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이미 감사의 조건들을 주셨어요. 발견되지 못하게, 발견하지 못할 뿐이에요. 하나님은 은혜 주셨어요. 우리는 발견하지 못할 뿐이에요. 근데 감사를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발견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동영상을 하나 보려고 그러는데, 이건 예전에 제가 한번 보여드렸던 동영상이에요. 어, 이, 아마 지금 장로님 되셨을 텐데, 아마 감리교 권사님이세요. 남자분인데, 어, 어릴 때 지뢰를 만지다가 두 손이 날아가 버렸어요. 날아갔는데 이분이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그 염전, 염전을 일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없는 손으로 염전을 일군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의 말을 한번 가만히 보십시오. 말이 우리와 달라요. 말이. 제가 지금 감동했어요. 몇 번 봤는데 그분이 말하는 것이 우리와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이, 여러분 그리스도의 말이 달라야 돼요. 한번 보여주실까요? 보고 난 다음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참 만에 정신 가다듬고 보니까 손이 없는 거야. 손이 있을 자리가 손이 없고 붕대만 감겨 있는 거야. 하얀 붕대만.
하나님께서 미리 나라는 사람을 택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저희 가정에 미신을 굉장히 섬겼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 나를 택한 것 같아요. 너는 응? 장애를 가졌어도 살 수 있으니까 길을 열어줄 테니까 감사하면서 살아라. 제가 이 손이 진짜 있었다면 나쁜 길로 갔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걸 미리 아시고선 나를 택한 것 같아요. 넌 두 주먹손 가지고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살아가라.
빛에 그을린 염전지기, 우리를 향해 손을 흔든다. 아니, 손이 아닌 연약해 보이는 주먹이었다. 두 주먹으로 만 이천 평의 염전을 일구고 있는 강경환 권사. 그의 이야기가 궁금해졌다.
초등학교 육 학년 열네 살 때였지. 우리 집 바로 근처에 해변이 있어요. 바다가. 그곳에 놀러 갔다가 이제 반짝반짝 아침 햇살에 빛나더라고. 플라스틱 같은데 성냥갑 부피 많고 그런 건데 주워 가지고 이제 이빨로 그걸 빼서 이제 장난감으로 쓰려고 분해해가지고 이빨로 잡아당기니까 안 빠지는 거야. 그게 이제 이쪽 손으로 잡고 이제 앉아가지고 돌 집어서 이쪽 치니까 그 자리에 그냥 쓰러진 거지. 내가 삼 년 동안 어머니가 밥을 먹여주셨잖아요. 소대변도 다 어머니가 해주시고. 내가 삼 년 있다가 밥을 먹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요걸 사용할 수 이제 기회가 주어지더라고. 그러면서 제일 가까운 게 누구냐? 술이었었어, 술. 그렇게 한 칠 년 가까이를 생활해 왔어요. 칠 년 가까이 생활하다가 동네에서도 완전 낙인 찍혔지. 집에서도 그렇고 집에서도 저 자식 저거 빨리 죽긴 죽기나 하지.
그를 일으키신 것은 하나님이셨다. 다른 염전지기보다 열 배의 땀을 흘려 얻어낸 천일염. 그야말로 자식 같은 소금일 것이다. 그러나 그는 이 소금을 귀하게 사용하고 있었다.
지체장애인협회 서산시지회 대산 분회장으로 임명을 받고 이제 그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 구십육 년부터 내가 저분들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그때 딱 생각나겠잖아, 하나님이. 너 소금 오지 않니? 소금이라도 줘라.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소금을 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또 이 부분은 누군가가는 해야 할 부분이거든. 뭐 내가 그렇다 해서 뭐 많이 도와주고 그런 건 없는데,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나에게 주신 하나의 달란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요. 놈들은 저보고 그래요. 그렇게 주면은 아깝지 않냐고. 그 아까서 묻히게 주냐고. 죽게 돼가지고 그걸 묻히게 받아주냐고. 내가 힘들게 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도 내 땀이 전해지는 거고, 그리고 또 내가 땀을 흘려서 주기 때문에 내가 기쁜 거다. 뭐 밑지고 그런 건 하나도 없다. 그 뒤는 누가 있느냐? 하나님이 계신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채워주시잖아. 채워줘요. 내가 어려워서 저거면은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보내주는 거야. 보내주고 그러면은 나는 이제 중간에서 중간 역할만 하는 거고. 내 손은, 양손을 보고 조금 뭐라고 하나 징그럽고 거부감이 있겠지만 내 얼굴을 보고는 기쁘다는 거야. 나는 항상 웃음으로 살기 때문에 이게 장애라는 거를 난 양손으로 장애라고는 걸 생각질 않아. 오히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더 영적 장애, 그 사람들이 더 불쌍한 거지. 난 뭐 불쌍하다고 생각하냐, 장애인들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불쌍한 게 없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남을 도우며 사는 것에는 열 손가락이 필요가 없다고 했다. 열 손가락을 가지고도 못하는 일이 얼마나 많으냐고 오히려 되묻기까지 했다. 말끝마다 모든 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다. 받은 은혜가 부족하여 남까지 돌아볼 여유가 없는가? 주위를 둘러보라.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배어 있을 것이다. 바로 지금이 받은 은혜 감사하며 나보다 어려운 이들을 위해 돌려주는 삶을 살아야 할 때이지 않을까?
여러분 어떠세요? 어, 저는 이 동영상 보고 참 감동을 많이 했는데 몇 번을 봐도 참 감동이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조그마한 불평이 있어도 그 불평을 확대합니다. 확대 재생산해요. 그래서 그 불평을 만들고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켜요. 그럼 그 사람은 또 그걸 받아가지고 또 만들고 또 다른 사람한테 전이시키고, 이런 불평이 막 충만해지는 거예요. 금방 불평이 충만해집니다. 근데 이분은 그걸 나에게 불평의 조건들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로 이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어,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된 시각을 딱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달라요. 말이. 우리하고 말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의 말, 언어 습관을 잘 보시면 나는 어떤 말을 쓰고 있는가? 원망의 말을 많이 하고 있는가? 남을 탓하는 말을 많이 하고 있는가? 아니면 감사의 말을 많이 하고 있는가?